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저께 그 알람 기능이 지난주부터 갑자기 안 돼가지고 커뮤니티 활성화가 지금 안 돼서 좀 기분이 좀 그렇다. 좀 알람 혹시 기능을 다시 한번 리셋을 한번 해주고 점검을 해주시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난 알람이 잘 오는데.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린 건 동영상이 아니라 그 동영상 옆에 메뉴가 커뮤니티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러분. 그 커뮤니티는 제가 동영상으로는 메꾸지 못하는 어떤 신속성이라든가 어떤 속보, 그리고 일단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중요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이슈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짧게 정리해서 짤로 이렇게 올리는 그 섹션이거든요. 그 부분을 사실은 올해 총선 때까지 잘 좀 활용해서 한번 그 어떤 여론을 형성하거나 이제 우리가 같이 한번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뉴스나 이런 데 올라오지 않지만 반드시 공유해야 되는 것들, 좋은 글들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그런 장소거든요. 그래서 혹시 알람을 못 보시더라도 그 동영상 옆에 옆에 있는 커뮤니티 그 메뉴를 좀 잘 활용해 주세요. 그리고 또 제 채널의 장점이 그 댓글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댓글도 정말 좋은 댓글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재밌는 댓글들이. 예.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올릴 거니까 예, 한 번씩 꼭 커뮤니티 방문해 주셔서 좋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예, 재밌는 댓글도 이렇게 즐감을 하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총선에서 잘 활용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숙명여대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이게 정의당의 갈등으로 매우 커져서 지금 이제 뭐 커뮤니티는 난리가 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조중동에서 지금 이거를 그 갈라치기를 하면서 그 여혐 남혐 코드를 또다시 이용해서 이걸 선거에 이용하려는 조짐이 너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문제의 본질을 짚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다루게 됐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워낙에 뉴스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일단 이 22살의 그 한 그 여성분이 사실은 이제 남자였는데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하고 법적으로 완벽하게 여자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분이 자기가 이제 소수자 인권에 좀 관심이 있어서 본인이 변호사가 되고 싶어서 그 숙명여대 법학부에 지원을 해요. 그래서 최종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뉴스에 크게 났죠. 근데 그 다음부터 JTBC나 MBC는 좀 이제 좀 좋게 다뤘지만은 그 뉴스들을 보면요. 그 다음부터 계속 이 친구의 입학이 논란이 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거의 매일 연일 보도를 해요. 예, 어저께가 등록 마감일이었는데 이 친구가 끝내 그 등록을 포기했습니다. 그 등록을 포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무 무섭고 두렵다고.
일상을 영유할 당연함마저 빼앗겼다. 그러니까 이 친구의 꿈은 이제 산산조각이 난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 이 친구의 이 입학을 극단적으로 반대한 숙대에 있는 그 학내 세력이 누구냐. 워마드와 메가를 대표하는 급진 페미 그룹들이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그 자기들로는 부족하니까는 이걸 여론전을 형성하기 위해서 그 서울에 있는 그 여대들 모임 있잖아요. 덕성, 동덕, 서울, 성신, 숙명, 이화여대 6개의 그 페미 그룹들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의 그 연합 모임, 그 radical 페미니즘 동아리랑 합쳐가지고 1만 명의 반대 서명을 내요. 이 친구의 입학에 대해서. 근데 진짜 이 친구들의 성명서를 보면서 진짜 예, 기절 초풍하는 줄 알았어요. 일단 그 친구, 지금 입학한 분을 A씨라고 할게요. A씨의 숙명여대 입학은 남성의 여성의 공간을 침범한 것이다. 여대는 남성 중심 사회에서 차별받고 기회를 박탈당하는 여성을 위해 존재하는 곳이다. 본인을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자들은 여성 혐오 사회에서의 여자의 공간과 기회를 뺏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한국에서의 성별 변경은 판사의 자의적 판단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느낌을 이유로 여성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이는 여성의 권리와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이 될 것이다. 네, 그러면서 이 친구가 옛날에 환관이나 내시가 그 어떤 그 남성성을 제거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여자가 되냐 하면서 그 예를 들었어요. 진짜 와, 진짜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이게 정의당의 갈등으로 빚어진 게 뭐냐면 이렇게 문제가 커지니까 이게 정의당에 있는 성적 소수 그룹들이 이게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정의당에서 소위 말해서 여성주의라고 하는 그 워마드나 메갈, 그 다음에 이 성적 소수자 그룹들이 보니까는 자기들도 피해자고 이 사람들도 피해자라고 맨날 주장했었는데 얘네들이 지금 자기들을 그 기본적인 권리도 가지지 못하게끔 집단적으로 나서가지고 어떻게 보면 린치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라고 해서 학교 폭력의 피해자라고 해서 한 방에 모아놨는데 그 중에 여자애들이 모여가지고 그 일부 남자애들을 그냥 다 너 들어오지 마고 린치한 거 케이스거든요. 근데 그랬는데 그 상황에서 이 정의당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이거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니까는 사실은 저 여성 페미들이 그 잘못된 게 아니다. 쟤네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거 성인지 감수성이라든가 성평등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킨 교육부의 책임을 물어라 라고 논평을 내버린 거예요. 페이스북에. 그러니까는 그 이제 정의당에 있는 그 성소수자 그룹들이 거의 기절 초풍한 거죠. 탈당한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 갈등이 커지고 있고 이 갈등을 조중동은 보면서 너무나 즐기고 있는 거죠.
예. 일단 저는 첫 번째. 도대체 이 메간이나 이거 워마드라고 하는 이 급진 그 페미 그룹들 있잖아. 소위 페미, 난 도대체 이 친구들이 왜 자기를 페미니스트라고 칭하고 있지? 왜 여성주의자라고 칭하고 있지? 나는 여자고 여자는 우월하고 여자니까 소중하니까 그 다음에 이 나의 그 욕망이나 나의 어떤 기대 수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떨거지들은 다 꺼져잖아요. 이게 어떻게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뭐 게르만 민족 뭐 우월주의나 일본 무슨 민족 우월주의 같은 어떤 그런 하나의 우월주의의 인종주의의 어떤 하나의 적이지, 하나의 형태지. 이게 어떻게 여성주의가 되죠? 여러분, 페미니즘의 시작은 정말 그 여성들이, 결혼한 여성들이 아무런 권리도 가질 수 없고 재산도 가질 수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혼도 하지 못하고 선거에 참정권도 없고 교육도 받을 수 없고 읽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했던 그 시대부터 여성도 남자와 똑같은 권리를 가질 수 있고 여성은 여성으로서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인간으로서 찾아야 된다는 휴머니즘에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주의를 그 감수성 선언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이 차별받는 그 고통받는 이 여성에 깊이 공감해주고 헤아려 달라 라는 그 감수성 선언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성주의 운동은 이 소수자 인권 운동이든 인종차별 그런 운동이든 이런 시민운동과 계속 연대해서 발전해 오거든요. 왜? 우리는 다 같이 차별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회에서 이 불평등을 받는 사람들이니까. 네, 근데 이 친구들 하는 걸 보면요, 거의 뭐 극단적인 파시즘이나 나치즘에서 보여지는 인종 우월주의나 뭐 특정 국가 우월주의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나는 여자고 여자니까 잘났고 남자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내가 차별받는 건 내가 참을 수가 없어. 그리고 못난 남자들, 이거 나의 기대에 충족 못하고 내 욕망에 충족이 안 되는 남자들 싹 꺼져. 다 한남충이야. 그리고 뭐 저기 생물학적 여성만 오로지 여성이야. 그리고 이 여성의 권리를 조금이라도 침해하면 나는 못 참겠어. 예, 이것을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진보주의의 새로운 진보, 여성 진보주의고 진보운동으로 받아들인 어떤 우리나라의 그 진보 언론들이나 이 진보 정당들 보면은 난 솔직히 한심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와 다른 것에 대한 혐오나 차별이나 배제예요. 그러니까 미국식으로 따지면 인종차별주의나 성차별주의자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한국에 와서 페미니즘이 된 거거든요. 마치 길거리에 저기 우파 어버이 연합이나 엄마 부대나 이런 아스팔트 태극기들이 자기를 애국 시민이라고 칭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차별이나 혐오나 배제는요, 범죄입니다. 대한민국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사실 정말 민주주의 사회라면은 차별이나 혐오나 타인에 대한 배제는요, 극단적인 이런 배제는요, 처벌받아요, 여러분.
민중은 개돼지라고 했던 그 교육행정관이 다시 대법원에서 그 무죄를 받아갖고 다시 복직을 하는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미국 같으면은 여러분. 지금 숙대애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저런 식으로 행동을 했죠. 미국 같았으면 싹 다 퇴학이에요. 그리고 관련자들은 전부 감옥 가요. 저런 아이들이 여성주의고 급진적인 어떤 그런 진보주의자 행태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너무 웃겨요. 친일파들이 독재 옹호자들이 자기들이 민주주의 수호자래. <laughs> 그래서 독재 타도 뭐 하잖아요. 호헌 철폐하잖아요. 진짜 이상한 세상이 됐어요. 민주주의를 가질 그 기본적인 소양이 어떤 시민의식이나 소양이 안 된 사람들이 진짜 꽉 저 안에 만땅으로 있는 거야. 우리나라의 한 30에서 35% 세력 안에. 설령 내가 아무리 급진적인 진보주의자에서 이 사회나 이 정부가 요구하는 모든 법률적인 어떤 시스템이나 이 속박들을 전부 다 거부한다 하더라도요. 적어도 내가 진보주의자라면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한다면 내 안에서의 어떤 그 연대의식이나 시민의식이나 내 삶에 대한 준거 기준과 스탠다드와 인본주의는 기본으로 깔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작년에 맨날 그 광화문에서나 뭐 나와가지고 피켓 들고 뭐 하고 했어. 성인지 감수성을 그렇게 외쳤잖아요. 여자니까 여자들이 받는 고통을 이해해달라고 그렇게 성인지 감수성을 외쳤잖아. 김지훈 옹호하고 하면서. 근데 이 여자를 제외한 나머지 이슈에 대해서는 오히려 훨씬 어떤 전자보다도 폭력적이고 파쇼적인 거예요. 이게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모순이라는 거예요. 오로지 이 감수성은 자기 자신들만, 자기의 이익과 관련된 사람들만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사람들을 과연 진보라고 할 수 있냐라는 거지. 어떻게 사회적으로 차별받는 여자니까 나에 대한 이익을 침해하거나 내 취향을 저격하지 못하고 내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들은 다 꺼져. 나의 기행이나 막말이나 망종은 다 타협받으면 안 되는 거야. 다 합법적인 거야. 그러니까 날 건드리지 마. 날 건드리는 이 정부는 나를 탄압하는 거야. 독재야. 이렇게 말하는 건요. 지금 저 광화문에 있는 저 태극기나 아스팔트나 빤스나 저 자한당이나 저 윤석열이나 지금 진중권이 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왜 우리 지금 이 문재인 정부 시대에 왜 이 극좌와 극우가 똑같은 줄 아세요? 노무현 시대도 마찬가지였죠. 이분들은요, 정도를 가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스탠다드를 갖고 그 정도를 가니까 이 정도를 전혀 지키지 않는, 이 게임의 룰을 전혀 지키지 않는, 소위 말해서 이 민주사회에서 제대로 된 시민의식을 갖고 있지 않는 저 인간들이 마치 자기들이 마치 정의로운 양, 진보주의자인 양, 애국주의자인 양 나서가지고 저 난리를 피는 거예요. 왜? 이 정부가 너무 스탠다드한 정부니까요. 왜? 저런 애들은 룰을 따르지 않거든요. 네, 이 나라의 그 진보 언론이나 진보들이 왜 자한당 정권을 더 좋아하는지 아세요? 걔네들은 그 스탠다드를 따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스탠다드를 파괴하고 싶은 거예요. 이 정부가 하는 어떤 그 개혁이라든가 이 정부의 방향, 이 정부의 인사들 다 싫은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진중권과 안철수가 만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요. 이 저 극단과 그 자해, 저기 그 성인지 감수성을 얘기하던 여자 변호사들이 자한당에 들어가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지금. 얘네들의 특징은요, 스탠다드를 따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정신세계든 인생이든. 근데 걔네들은 자기를 그 진보주의자나 무슨 여성주의자나 애국주의, 애국시민이나 보수나 이런 아주 허울적인 이름으로 스스로를 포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나 노무현 정부가 어떻게 보면 진짜 보수다라고 하는 말이 맞을지도 몰라요. 네, 좀 더 현실적으로 말하면 진짜 정도를 따르는 진보나 보수는 민주당에 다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저 양극단에 있는 세력들이 너네는 진짜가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난리를 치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어떻게 보면 진정한 의미에서의 진보 정당이나 그 보수 정당은 사실 한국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서 우리는 어떤 정당에 대한 새판짜기가 정말 필요한 거고, 그런 부분에서 정말 심상정 그 의원에 대한 어떤 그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좀 더 성찰하는 진보가 되기를 바라고, 좀 더 대안적인 진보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해서 민주당이 최소한의 어떤 뭐 중도 보수 정당 정도로 자리 잡고, 정의당이 이 나라의 어떤 그 진보 정당을 책임지는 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 나라는 훨씬 더, 예, 진짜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발전한 나라가 돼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